국화꽃 향기 다녀가셨나 보다. 김희정. 꽃잎에 맺힌 이슬을 보니 내가 잠든 사이 당신이 다녀가셨나 봅니다. 대추나무 옆 우물가에 가을 햇살이 눈부시게 비출 때 샛노란 국화꽃이 탐스럽게 피어 국화꽃 향기가 온 집안에 가득합니다. 국화꽃 핀 날에는 아침에 우물 안쪽이 환해지곤 해서 내 잎 클로버 되어 당신이 내 꿈에 다녀가십니다. 비바람 휘몰아칠 때면 문풍지 울음속에 모두를 가두고 다듬이질 하시던 당신이 그립습니다. 단감 나뭇잎 빨갛게 익어갈 무렵 고운 자태 맵신하게 보여주는 한 송이 국화꽃으로 살포시 오시려는지 바람에 실려 전해옵니다.